안녕하세요. 오늘은 각기둥과 각뿔 세 번째 시간이에요. 먼저 각기둥의 전개도를 알아보기 위해서 두 번째 페이지의 전개도의 뜻을 한번 살펴볼 거예요. 자, 전개도란 무엇인지 같이 밑줄 그어 볼까요? 각기둥의 모서리를 잘라서 평면 위에 펼쳐놓은 그림을 각기둥의 전개도라고 해요. 이렇게 각기둥의 전개도를 만들기 위해서는 가위를 먼저 들고요. 그리고 이렇게 잘라줘요. 그 다음에 펼치면 짠 하고 전개도가 나오게 되겠죠. 자, 이때 여기에 있는 이 색깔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이 색깔은 전개도를 다시 접었을 때 서로 맞닿는 부분이에요. 그럼 이 부분은 선분의 길이가 서로 같아야 되겠죠. 꼭 알아두세요. 전개도를 그릴 때 꼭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또 다른 선분의 길이가 같은 부분이 또 어디 있을까요? 맞아요. 이 부분이 또 같고요. 그리고 또 같은 부분이 네, 이 부분도 같고요. 접었을 때 서로 맞닿는 부분이고 또 선분의 길이가 같은 부분이죠. 자, 그리고 여기 양 끝에 있는 이 옆면의 모서리도 서로 길이가 같은 부분이 돼요. 자, 그러면 우리 방금 배운 내용을 위에 그림에서 한번 맞닿는 부분을 표시하면서 다시 복습해 볼게요. 맞닿는 부분, 여기. 자, 모두 색깔을 다르게 해주면 좋겠죠. 그리고 옆면의 모서리가 서로 만나는 부분, 그리고 이렇게 만나는 부분이 있어요. 자, 모두 선분의 길이가 같아요. 자, 그럼 다음 사각기둥도 한번 맞닿는 부분을 표시해 볼까요? 자, 이렇게 길이가 같아 보이죠? 그리고 여기 밑면과 옆면의 모서리가 만나고요. 마지막으로 옆면의 모서리가 서로 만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아래 다지기 2번 문제로 한번 가볼 거예요. 삼각기둥의 전개도가 아닌 것을 찾고 그 까닭을 말해볼 거예요. 이런 문제는 문제집에도 많이 나오는데 그 이유를 하나하나 같이 살펴볼게요. 자, 먼저 삼각기둥이란 밑면이 삼각형이기 때문에 삼각기둥이라는 이름이 붙은 거죠. 이때 두 개의 밑면은 서로 어떤 조건이 있어야 할까요? 삼각기둥의 뜻 기억나세요? 맞아요. 두 개의 밑면은 서로 아무리 그려도 만나지 않는 평행이어야 하고요. 또 모양과 크기가 서로 같은 합동이어야 해요. 그러면 두 개의 밑면이 서로 평행과 합동이 맞는지 볼까요? 자, 맞죠? 그럼 나 도형도 두 개의 밑면이 서로 평행과 합동이에요. 그리고 다 도형을 한번 볼까요? 두 개의 밑면이 서로 합동은 맞아요. 합동은 맞는데 모양과 크기는 같은데 서로 평행은 하지 않네요. 즉 전개도를 합쳤을 때 서로 밑면이 겹쳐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삼각기둥을 만들 수가 없겠죠. 그래서 두 밑면을 가지고 전개도가 아닌 것을 찾아보았어요. 자, 그러면 우리 키우기 문제를 한번 볼게요. 이건 같이 풀어볼게요. 각기둥의 전개도를 찾아봅시다. 먼저 우리 두 밑면이 평행하고 합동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가에서는 두 밑면이 평행은 맞아요. 그쵸? 서로 마주보고 있어요. 그런데 합동은 아니네요. 지금 두 개의 오각형이 모양은 같은데 서로 크기가 같지가 않죠. 우리 이유를 같이 이렇게 써볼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문제 풀 때 좀 더 쉽게 기억할 수 있거든요. 자, 그리고 달을 한번 살펴볼게요. 달은 한 밑면의 변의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인데 옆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네요. 밑면의 변의 수와 만나야 할 옆면이 한 개 부족해요. 그래서 옆면의 개수가 맞지가 않아요. 옆면의 개수와 한 밑면의 변의 수가 다르기 때문에 다는 각기둥의 전개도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러면 라를 한번 살펴볼까요? 라도 역시 사각기둥의 밑면이기 때문에 사각형인데 밑면의 수가 이번에는 한 개가 더 많아요. 역시 옆면의 개수와 한 밑면의 변의 수가 같지 않다는 같은 이유로 라도 전개도가 아니네요. 그럼 나는 한번 볼까요? 두 밑면이 서로 평행과 합동, 그리고 옆면의 수도 삼각기둥의 한 밑면의 변의 수만큼 자, 세 개가 있네요. 그래서 나가 정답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교실에서 만나서 또 한번 복습해 볼게요.